네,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대구 범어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지훈 목사입니다. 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아, 세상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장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사실 십자가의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죄인이 달려 죽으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내용을 어, 담고 있습니다. 내 한 사람의 그 비참한 죽음이 어떻게 온 세상에 비할 수 없는 최고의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 우리 역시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부활로 부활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활주일이야말로 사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축제의 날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이런 가장 기쁜 날, 축제의 날에 함께 모여서 함께 즐거워하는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는 일종의 그리스도인들의 축제와 같은 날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 축제의 날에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월 이십 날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대구 스타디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동행, 우리는 범어교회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사월 둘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 사월 오일에는 국내 전도위원회 군 선교팀에서 해병대 교육훈련단 교회를 방문해 예배 인도와 진중 세례식을 섬겼습니다. 군 장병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사월 구일과 십일 양일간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 권역 호스피스 센터에서 주관한 교육에 우리 교회에서도 자원봉사자들이 참가해 교육을 수료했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이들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신규 교육은 호스피스 자원봉사자의 역할과 자세, 환자와 가족을 위한 정서적 지지와 의사소통, 말기 환자에 대한 심리사회적 돌봄 등 여러 종합병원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진행됐습니다. 말기 환자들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사회봉사위원회 호스피스 봉사팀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인 오전 열한 시에 수성소방서와 함께 화재 대피 소방훈련을 실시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경보 안내방송 시 당황하지 마시고 안내방송과 지시에 따라 교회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면 됩니다. 이번 소방훈련의 목적은 실제 화재 발생 시 대피 능력을 함양하기 위함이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둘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